별들의 들판은 공지영 작가가 지은 소설로 베를린을 배경으로 한 중단편 소설 시리즈입니다. 이 책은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주로 한국인들이 독일 베를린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그려냅니다. 다음과 같은 주요 줄거리가 있습니다. 가정폭력과 고통. 소설은 가정폭력으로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입은 여성부터 시작하여 다양한 주인공들의 고통스러운 과거를 다룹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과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역사적 현장과 정치적 이념. 소설의 일부는 오월 광주로 표상되는 역사적 현장에 대한 언급을 포함하고 외국인들이 베를린에 온몸을 던진 모습도 묘사됩니다. 이는 정치적 이념과 역사적 사건이 주인공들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줍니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인간관계와 색깔. 공지영 작가는 인간관계를 다양한 색깔로 표현합니다. 주인공들은 자신을 포장하려는 욕심이 자신의 잘못까지 포장하려는 순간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며 스스로의 철창을 만들어 그 속에 갇히게 됩니다. 베를린의 공간적 의미. 베를린은 이 소설에서 하나의 이념적 표상으로 기능합니다. 작가는 베를린을 탈냉전의 현장으로 묘사하며 주인공들이 이 공간에서 새로운 삶을 찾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주인공들의 삶과 변화. 소설의 주인공들은 모두 고통스러운 과거를 안고 살아가며 미정형의 현재를 맞이합니다. 이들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이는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 소설은 다양한 주제와 인간관계를 통해 주인공들이 고통스러운 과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찾는 과정을 그려냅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